2%요? 아, 근데 리방님 그거 제가 그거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유튜브 어떤 영상을 봤는데 지난번에 이제 핑크코튼 뽑을 때 이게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에 또 돌리면 계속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할인 확률이 조금 변동이 돼서 계속 나온다고 해가지고 우니가 만약에 한번 뜨면 또 돌리세요. 할인이 조금 더 받게. 그거 건전지로 사는 거야? 볼까 이거? 여기서 보이나? <gasps> 헐, 1880개? 야, 이거 씨, 왜 이렇게 비싸? 미친 거 아니야? 그렇게 좋아 얘가? 별로 안 좋은데? 아, 요것도 나온 거야? 멍멍 발자국 오라? 별로 안 예쁘고. 멍멍이 책가방 이건 뭐야? 이것도 별로 안 예쁜데? 우니가 한번 나오면 다음 거부터는 운이 잘 나온다는 거죠? 예, 맞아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전에 별빛 반짝 금발 있죠, 이거. 이게 계속 나왔었거든요, 저는. 그래가지고 그거랑 마찬가지로 핑크코튼도 이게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핑크코튼이 2% 할인할 때 사면 건전지가 좀 많이 들어갔잖아요. 한 30%는 조금 솔직히 오바인 것 같고 한 20% 그때 구매하는 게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가겠습니다. 우니. 자, 일반 티켓으로 해야죠, 당연히. 아, 이거 너무 오랜만이라. <laughs> 시간의 상점 이날만을 기다렸다. 스켈레톤이 중간에 나오면 스켈레톤도 한번 구매해보는 걸로 하고 일단 우니 한번 가볼게요. 자, 현재 모래시계 137개 있습니다. 나도 좀 일찍 나왔으면 좋겠다. 자, 하나, 둘, 셋. 자, 확률 똑같아요. 고급으로 하는 것보다 일반이 훨씬 낫습니다. 좀 나오지? 야, 여시가 진짜 잘 나온 거다. 30번 안에 나왔다고? 야, 우니야 얼굴 한번 보자. 제발. 여기서 건전지를 다 쓸 수 없단다. 아, 큰일 났네. 95개 남았습니다. 예, 강아지 우니가 여기서 나와요.
잠깐만, 퍼센트가 한 번에 해야 해당인가요? 아니면 시간 두고 나눠서 돌려도 되는 건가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지? 12시 지나면 그게 아마 리셋될 것 같긴 한데요, 그거는. 제발. 아니, 이렇게 비밀 코드만 많이 나오냐? 헐, 이거 한 번 더 충전해야 될 필인데? 왕벌 80에서 90% 나오면 사라고? 에이, 왕벌도 굳이 뭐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이, 뭐야, 이렇게 안 나와 운이. 야, 역시 너 왜 이렇게 잘 뽑았어? 너 금손이야? 스켈레톤도 안 보여. 이거 뭐야? 언밸런스 스커트. 자, 이게 영구죠, 지금? 요거 아마 이제 좀 잘 나올 것 계속 자주 나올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볼게요. 현재 10% 할인이죠. 언밸런스 스커트. 그쵸? 지금, 요것도 나왔네? 여름꽃 선글라스. 자, 이번에 2%로 나왔죠? 이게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계속 나오는 거 맞는 것 같아. 그쵸? 지금 40%? 40%에 요것도 10%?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게 계속 나오면은 우니가 나올 자리가 없잖아. 망한 듯? 내일 해야 되나? 갑자기 안 보이기 시작했어. 아니, 아, 또 나왔죠? 2%? 그리고 요것도, 아이, 큰일 났다. 나 근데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운이 나올 자리가 4자리밖에 안 남아서 70개 안에는 무조건 된다고요? 스켈레톤 진짜 안 나오네. 이거 봐, 이거 계속 나오잖아. 아, 큰일 났네. 우니가 나와야 되는데. 우니야! 와, 이거 봐, 이거 봐. 안경 2개, 선글라스 2개 나왔죠? 아, 우니. 에? 야, 우니 때문에 이거 모래시계를 더 살 순 없지. 아, 맙소사. 야, 우니 어디서 자고 있는 거야, 얘? 어? 이번엔 여름 밀짚 모자 나왔죠? 20% 할인으로.
아, 되게 안 나온다. 그게 아닌가? 왜 여름 밀짚 모자 그거는 안 나오지? 헐, 지금 40개 남았어요. 안 나와? <laughs> 야, 뭐니 이거? 아, 망했다. 이러다가 핑코가 나온다고요? 핑코는 저는 있어서 뭐 딱히 상관없는데 차라리 스켈레톤이 좀, 여기 여름 밀짚 모자 나왔다. 차라리 스켈레톤이 나와야 되는데. 아, 운이 안 나와. 야, 이거 업데이트. 와, 이것도 90%네. 야, 운이 어디서 뭐 하는 거야? 야, 이거. <laughs> 아, 영구제 얻은 거는 다시 안 나와요? 아, 핑크 코튼 있으니까 안 나온다고? 와, 26개 남았는데? 나 아까 130 몇 개 있었죠? 근데 안 나와, 운이가. 맙소사다, 진짜. <laughs> 개망했다, 씨. <laughs> 이거 지금 핑크 코튼 뽑기야? 왜 안 나와? 저기요. 어? 악마 세레나데의 날개. 자, 이거 지금 세레나데의 날개 30% 할인해서 나왔죠. 이거 아마 계속 나올 것 같아요. 18번 남았는데, 하, 진짜 안 나오네. 그러게 운이 되게 좋은 거였네요. 내가 완전 별로네. 야, 14번 남았는데 씨, 안 나오는 건 좀 너무하지 않니? 와, 나 여태까지 캐릭터는 되게 잘 뽑았었거든요? 아, 근데 이 시간의 상점에서 또 우니를 여기서 팔아가지고, 아, 미치겠네. 에? 아, 진짜 개오바 아니야? 이거를 <laughs> 건전지 주고 모래시계를 사야 된다는 거는 진짜. 이거 40% 할인? 이거 그쵸? 이거 계속 나오죠 지금? 근데 우니가 안 나와. 미쳤어. 맙소사. 나, 와, 3개 남았는데?
헐. 130개 썼는데 안 나온다고? 야! 와, 잠깐 스탑. 아니. <laughs> 야, 씨. 스켈레톤 5번 만에 나왔다고요? 고급으로 해도 고급 티켓으로 하면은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 운이 또 마찬가지로 이게 확률이 똑같아요. 고급 티켓이랑 일반 티켓으로 하는 거나. 예, 여러분 자꾸 고급 티켓으로 뽑으라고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헷갈리니까. 아니 이게 근데 왜 안 나와? 미치겠네. 137개 썼다고? 그니까. 아씨, 이거를 사면은 1500개를 까지는데 그럼 나 운이 살 수 있어? <laughs> 아니 너무했다. 와, 야, 1500개 너무. 하, 자, 일단 살게요. 아, 나 다시 갑니다. 150개? 제발. 아, 설마 150개까지 다 깠는데 안 나오면 나 진짜 울 거야. 아, 근데 안 나올 필이야 이거. <laughs> 진짜 안 나올 필인데? 오늘은 안 나올 것 같아. 12시 지나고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괜히 방송을 켜가지고, 씨. 건전지도 거진데 이거. 어? 야, 이건 살까? 야, 이건 사자. 이건 사자, 이건 사. 어, 여기도 있네? 요것도 사자. 90% 할인이네. 이거 괜찮네. 요건 사자 그냥. 어, 운이! 어, 30%! 아, 뭐야, 드디어 나왔다. 아, 몇 개 쓴 거야, 씨. <laughs> 몇 개 쓴 거야. <laughs> 몇 개. 야, 이거 30%지. 제일 높은 확률인가? 어? 야, 이거 어디서 보냐? 이거 보자. 30%. 아, 최대 30%. 헐! 어, 다행이다. 와. <laughs> 아, 그래도 나왔다. 몇 개 쓴 거야, 나? 11개 더 쓴 거지. 그러면은, 148개 쓴 거야? <laughs> 148개? 와, 씨. 아, 제 누나 아직 안 뽑았어요. 아, 일단은 30% 제일 비싼 거니까 사야지. 아, 네, 건전지 완전 이제 건전지 몇 개 남았어? 한 500개 정도밖에 안 남네. 망했다.
아, 야, 우니 진짜 씨, 나쁜 새끼. 왜 이렇게 늦게 나온 거야? 자, 일단은 저는 캐릭터를 다 모았기 때문에, 오, 상자가 번개가 막 지리릭한데? 일단 그 전에 요거 받고, 스티커랑 배낭 받고, 오픈! 야, 팬더 배지 365일? 그리고 영구 포레스트 테두리 이렇게 받았네요. 담아가지고. 그러면은 한번 바꿔볼까요? 테두리 변경. 에? 이건 뭐야? 업적 챌린저? 요것도 예쁘다. 아, 요렇게네요. 포레스트 테두리. 아, 근데 이게 더 멋있긴 해. 이거는 현질 많이 한 사람들 주는 거잖아. 그래도 일단 이거 낄게요. 솔직히 이게 더 멋있긴 해. 굳이 이거를 뽑으려고 건전지를 몇 개를 쓴 거야. <laughs> 아, 나이씨. 예, 빨간색 테두리가 훨씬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자, 그러면은 자, 우니 뽑기는 여기서 일단 마무리.